여러분, 두 번째 수업을 촬영을 다 종료하고 시간을 보니까 제가 약간 시간 계산을 제대로 못해서 충분히 길게 안 했더군요. <laughs> 근데 제가 주관적으로 오래 했다고 느꼈었나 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수업에 계속 하려고 했었던 얘기를 조금만 더 첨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두 번째 동영상 수업 파일로서 제가 또 올리고요. 아까 그 우리 교육을 그 현상을 알아본다고 하면서 귀납법적으로 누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다양한 주된 그 주체들이 교육을 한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리고 그만큼 이제 항상 우리 주변에는 그 교육하는 주체들이 있는 만큼 교육이 언제나 일어난다는 얘기를 드렸고, 그 다음에 이 문제를 잠깐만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오늘 마저. 교육을 왜 하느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이건 목적의 질문이 되겠죠. 이유나 목적이 되겠죠. 그런데 이것도 우리가 토의를 하면 좋겠지만 못하니까 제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봤어요. 커다란 사회 차원에서는 교육을 왜 하나 하고 또 하나는 개인 차원에서는 교육을 왜 하나, 이런 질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많이 우리가 내놓을 수 있는데 그것들을 좀 종합하고 정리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일하게 하기 위해서 그들을 나쁘게 말하면 다스린다거나 통제한다거나 좋게 말하면 통합해서 힘을 합쳐서 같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교육을 하는 면이 많이 있고, 또 경제적인 것은 사실 우리가 산업 일꾼을 양성한다 그런 말을 예전에 많이 썼습니다만, 교육을 해야 사람들이 더 전문성을 갖추고 뭐 나름 똑똑해지고 자기 전공 영역으로 와서 더 열심히 일하면서 생산량을 더 늘리고 그러면서 그 경제적인 발전을 성장을 이루게 되겠죠. 그래서 경제적인 목적 때문에 교육을 한다는 것이 사실은 굉장히 현대사회에선 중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학문이라든가 예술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화적인 면에 있어서 또 그동안 축적된 것을 보존하고 더 발전시키고 이런 면이 또 교육을 통해 가지고 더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교육을 하고 그 밖에도 또 여러 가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얼핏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한 국가에서 사회에서 우리 정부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교육에 퍼부어 가지고 그리고 굉장히 많은 잘 훈련된 그 교사 집단들이 여기에 그 전념하게 만드는 이런 체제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공동체 차원에서 이게 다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흔히 교육하면 도덕적인 것하고 지성적인 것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 모여가지고 함께 살고요. 그리고 밥 먹고 사는데 도움을 주는 것, 경제적인 면이 기본으로서 밑에 깔려 있다는 것을 이걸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회 차원에서 이런 목적으로서 교육을 하는 것이 개인 차원하고도 많이 통하거든요. 개인도 한 사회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회화 과정을 통해서 그 사회에 관습, 예의 범절, 가치관, 언어, 법, 도덕 이런 것을 다 알기 위해서도 또 사회화를 겪어야 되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한 사회인이 되고, 그리고 또 거부할 수 없는 것이 사실은 많은 젊은이들이 왜 그렇게 열심히 대학에 들어가서 졸업장을 받고자 하느냐 하면 취업 문제죠. 직업을 갖기 위해서입니다. 대학을 안 간다고 직업을 못 갖는 건 아닙니다만 대학을 가게 되면 더 보수 높은 직업 쪽으로의 길이 열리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 그렇게 기를 쓰고 대학을 가려는 것이죠. 결국 이게 돈 문제입니다. 돈을 벌어서 먹고 살기 위해서 개인 차원에서 교육을 받는다는 것을 아무도 부인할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그 돈 벌고 먹고 사는 것 말고 사람이 밥만 먹고 사냐 이런 말을 하다시피 그 밖에 인격의 성숙이라든가 마음과 정신의 건전함이라든가 더 높은 그 고양된 어떤 의식 상태 등등을 지향하면서 그런 좀 고상한 그런 면의 목적을 위해서 성장을 위해서 교육받는 면도 분명히 있겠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또 개인 차원에서도 들 수가 있겠어요. 이것을 어떤 것은 꼭 낮고 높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냥 여기서는 아래쪽은 좀 먹고 사는 것하고 관련되는데 위로 갈수록 이렇게 보다 더 고양된 더 높은 그런 목적 쪽을 향하고 있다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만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여기 덧붙여서 한 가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사람이 이래요. 그냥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사람끼리 모여서 살아야 되고 관계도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그보다 더한 어떤 만족도 얻어야 되는 게 사람이란 존재인 것 같습니다. 교육도 개인에게 그러한 만족에 기여한다는 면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도 한데 여기 하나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이 플러스 알파 쪽에 들어가는 게 이런 개념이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왜 교육을 하느냐? 개인은 왜 교육을 받느냐? 자아 실현하기 위해서 교육받는다 이런 말은 아마 그 중학교 때 시절부터 교과서에 적혀 있었던 말이라고 기억합니다. 요게 뭔가 잠깐 살펴보고 갈게요. 왜냐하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자기실현의 인문학이라는 수업을 다른 대학에서 운영한 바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 학기 동안 여러분하고 나눌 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요 화면에서 잠깐 제가 보여드릴 곳이 있어요. 이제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에이브라함 매슬로우라는 사람인데 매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 욕구 계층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잠깐만 보시면 워낙 유명해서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지만 인간이 욕구가 하도 많아서요. 이렇게 하위 욕구, 상위 욕구를 이렇게 좀 분류를 했어요. 그래서 낮은 욕구서부터 위의 욕구로 계속 올라갑니다. 낮은 욕구는 먹고 자고 싸고 이런 것이에요. 거의 기본적인 기초적인 생리적인 욕구고요. 그 다음엔 안전한 욕구라 어떤 집에서 안정되게 좀 사는 그런 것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는 집 있고 밥 먹는다고 만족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심심하죠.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어요. 그래서 소속감과 애정 욕구라는 게 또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되질 않아요. 어디 소속돼도 인정을 받고 싶어요. 존경 욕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만족되면 다 된 것 같은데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매슬로우 씨는 최상위 욕구가 자아실현 욕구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거는 교과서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최대한의 자아발전 잠재력 극대화라고 얘기하는데, 사람은 여기 단계까지 이르러야 그래도 그 만족도가 이제 채워지고 충족된 그런 삶을 살기 때문에 교육을 통해서 여기 올라가게 도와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수십 년 동안 교육자들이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자아실현이라는 게 쉬운 개념이 아니거든요. 저하고 앞으로도 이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긴 하겠습니다만, 오늘은 기초적으로 자아실현이라는 개념을 조금 죄송합니다만 유치한 방식으로 제가 한번 설명을 할게요. 이것은 원래 학부생들을 위해서 제가 고안한 것인데 잠깐 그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이것은 무지무지 비싼 차입니다. 페라리 엔초라는 뭐 한 10억대쯤 될까요? 엄청나게 비싼 차예요. 집만큼 비싼 차인데 슈퍼카라고 부르죠. 엄청나게 비싸고 엄청나게 빠른 차입니다. 상상으로 제가 그냥 이 차를 보유하고 있다고 상상만 해보죠. 상상으로만 가능한 일이니까. 이 차를 가지고 제가 뭘 하냐면 제가 경기도 남쪽의 작은 소도시에 사는데 거기서 소시민의 일상에 이런 차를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차를 가지고 어디를 가냐면 폼 잡고 푹 밟고서 마트에 가는 거예요. 어디 갈 데가 없거든요. 마트에서 뭘 사냐면 마트까지 가는 게 이제 길이 좁고 속도 제한이 있고 그래서 한 시속, 요새 다 시내에서는 시속 50km죠. 시속 50km로 밟고서 한 5분 가면 마트가 나오는 거예요. 마트 가서 뭘 사냐면 뭐 이런 것을 사는 것이죠. 뭐 제가 뭐 마트 가서 명품 쇼핑을 하겠습니까? 뭐 평소에도 그런 건 못하지만, 어쨌든 이런 거랑 뭐 참이슬이랑 몇 병 사가지고 집에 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식의 일상 소시민의 생활에 이 페라리 엔초라는 슈퍼카를 계속 씁니다. 그런데 그런 삶에서는 늘 뭐 한 시속 40, 50km 밟는 그런 도로를 다니는 것이고 뭐 멀리 나갈 일도 없어요. 그렇게 해서 이 차를 10년 넘게 썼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 차가 마일리지가 다 돼서 폐차장에 갈 때가 됐어요. 만약에 이 페라리가 마음이 있다면, 인격이나 의식이 있다면 폐차장에 가면서 자신의 인생을, 아니 차생을 되돌아보면서 어떤 기분이 들까요? 와, 난 잘 살았어, 이런 생각이 들까요? 그게 아닐 것 같아요. 뭔가 회한이 많은 그런 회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라면 박스 나르라고 만든 애가 아니잖아요. 얘는 지가 잘하는 걸 못했어요. 지가 잘하는 게 뭐냐? 질주입니다. 얼마나 질주? 보통 길바닥에 있는 차들하고는 상대도 안 되게 시속 300km 넘게 질주하는 그런 실력을 가지고 태어난 애를 늘 이런 일이나 시키다 폐차장으로 가게 하니 얘가 만족할 리는 없죠. 매우 후회스러울 것이에요.
왜 후회스럽냐? 사람으로 말하자면 자아실현을 못하고 갔기 때문에 후회스럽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얘 자아실현은 뭐냐? 얘 최대한의 잠재력의 발현, 달려보는 거예요. 아우토반에 레이싱 트랙에 가서 달려봤을 때는 싱 달리면서 와, 나 이거 하려고 태어났어. 그렇게 외치겠죠. 그걸 못하고 가면 너무 아쉽다는 겁니다. 자, 이건 스포츠카의 예에 불과해요. 그러나 사람도 그렇습니다. 나한테 주어진, 내가 갖고 태어난 나만의 엔진의 종류와 성능이 어떤 것인지는 알기 힘들지만 그 엔진을 안 써보고 가면 이 페라리처럼, 폐차장하는 페라리처럼 불행하다는 거예요. 그의 삶을 행복하다라고 결론 짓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자신의 엔진을 아십니까? 나의 엔진은 뭘까요? 인간의 엔진이란 페라리 같은 기계의 엔진이 아니라 너무도 복잡하고 다양한 유형의 소질과 재능, 적성 같은 것이 합쳐진 것이겠죠. 그러니까 간단한 말로 이겁니다. 자기 실현 또는 자아 실현이라는 개념은 좀 깊고 어려운 개념이긴 합니다만 그 자아 실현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신의 재능과 적성을 발휘하는 것하고 깊은 관련이 있어요. 자신의 재능과 적성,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의 질문은 여러분 자신의 엔진을 아시냐는 질문은 여러분은 자신이 진정으로 잘하는 것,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아십니까? 라는 질문이 되기도 합니다. 아시나요? 그것을 알아서 그 재능에 발동을 걸고 시동을 걸고 그 엔진을 돌려본 사람이라면 그것이 주는 기쁨이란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엔진을 돌려보지 않은 사람은 죽을 때까지 돼서 아, 나는 자아실현을 안 해보고 가는구나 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겠죠. 자, 그게 그렇게 뭐 심각한 일이냐라고 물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도표상으로 볼 때 최상위 욕구라고 하는 자아실현 욕구는 사실 많은 사람들한테는 사치라고 느껴지기도 해요. 왜냐하면 밑에 욕구도 충족시키기가 어렵잖아요. 충분히 경제적으로 만족하고 안정되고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를 좋게 만들고 거기에 자신의 자긍심도 갖고 산다는 것 자체가 매우 훌륭한 성취가 되겠죠. 그래서 4단계 욕구까지 이루는 것만도 힘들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서 자아실현까지 한다는 건 좀 너무 사치스러운 거 아니냐라는 반론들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그럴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런 얘기한 매슬로우 선생은 제가 좋아하는 사상가인데 나중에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많은 그 반론을 받은 다음에 자아실현 욕구는 최상위 욕구라 사치스러운 욕구가 아니라 인간에게는 가장 절실한 욕구다라는 주장까지 하셨어요. 그럴까요? 아니면 그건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여러분께서 스스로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고 답을 한번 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자신만의 엔진을 찾으셨나요? 그래서 그것에 시동을 걸어 보셨나요? 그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자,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 앞으로 시간 동안에 또 천천히 다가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번에 두 번째 수업은 이걸로 진짜로 끝낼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